충북 청주시 청원구 정북동. 무심천과 미호천이 만나는 두물머리 벌판에는 2000년 역사를 간직한 것으로 추정하는 토성이 있다. 깊은 골짜기를 둘러친 석성이 아니라 평야에 쌓은 토성. 우리는 이 성을 소재지의 이름을 따서 정북동 토성이라고 부른다. 지난 2000년 무렵까지 20여 호가 모여 살며 밭을 일궜던 이곳. 둘레 675m, 2.7에서 4.5m의 둔덕이 남아있는 토성은 누가 어떤 목적으로 쌓은 것일까? 분명한 것은 나무 틀을 세운 뒤 그 안에 흙을 다져넣는 판축 기법으로 쌓았고 성벽 둘레에 물구덩이까지 파놓은 튼튼한 요새였다는 것이다.
정북동 토성은 이른바 그 판축 기법이라는 성곽주의 하나의 전형적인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판축 기법이라 하면은 기본적으로다가 이제 바닥을 정지한 후 일정하게 성벽의 흐름을 예측해서 기둥을 박고 거기에 판목을 댄 다음 그 안쪽으로 흙과 그 모래 등을 해가지고 섞어서 달구지를 해서 다지는, 외적으로 봤을 때는 경사를 이루고 있는데 크게 보면은 성벽 안쪽으로다가 본래 성벽이 있고 거기에 덧대서 양쪽으로 보축을 해서 조금 경사가 완만하게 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존하는 우리나라 토성 가운데 보존 상태가 가장 좋은 정북동 토성은 사적 415호로 지정됐을 만큼 역사적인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이와 더불어 토성은 또 다른 가치로 주목받고 있다. 이른바 인생 사진 한 장을 건져보려는 사람들이 너도 나도 찾아오는 촬영 명소가 된 것이다. 안개가 서린 아침이나 눈 내린 풍경 등 토성의 경관은 언제나 장관이지만 누구든 사진작가와 모델로 만들어주는 것은 토성 너머로 물드는 저녁 노을이다. 토성은 늘 저물녘이 되면 노을을 앵글에 담으려는 사람들로 붐빈다. 그 중에는 3년 동안 하루가 멀다고 이곳을 찾는 이도 있다.
비온 다음 저녁 무렵이라든지 그럴 때 노을이 굉장히 아름답고, 겨울철에 눈 온 새벽에 나왔을 때 안개하고 어우러진 그런 모습들이라든지, 주말 같은 때는 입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다른 지역에서도 관광 오신 분들이 꼭 자주 들리시기 때문에 별도의 모델이 없더라도 멋진 인생샷이라 그럴까, 그런 거를 촬영할 기회가 상당히 많아서 여행 오신 분들도 그런 걸 좀 찍어서 드리기도 하고.
2021년 10월 30일 오후 5시 정북동 토성에서 노을조명 토성무대 실루엣 뮤지컬이라는 새로운 장르가 첫 선을 보였다. 꺼져가는 마지막 불꽃 같은 석양을 조명으로 좁은 성곽 위에서 마치 그림자극처럼 보이는 창작 뮤지컬을 공연한 것이다.
검을 들어 환희 속에 자유를 향한 칼 검을 들어 흰 옷 속에 가려진 자유.
20여 년 동안 한국의 전통음악을 바탕으로 헤비메탈을 연주해온 고구려 밴드가 뮤지컬의 전곡을 만들고 현장에서 직접 공연했다. 또 무예협동조합 기예무단과 놀이마당 울림이 단체로 출연했다. 소프라노 정찬희와 무용가 안선영 등도 초연 멤버였다. 이날 공연에서는 한국의 대표 민요 아리랑을 가상의 나라 이름으로 남자 주인공 노을랑과 여자 주인공 아리녀의 사랑과 영원한 이별이 노을빛으로 물들다가 어둠 속으로 묻혔다. 그렇게 31분 51초의 공연은 저물었다. 뮤지컬에서 가마는 사랑과 이별을 상징하는 오브제로 사용된다. 결혼 장면에서 신나고 우스꽝스럽게 등장했던 가마는 아리녀를 태운 꽃가마였다.
하지만 이 가마는 외적과의 전쟁에서 숨을 거둔 노을랑을 태운 상여가 돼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정든 임을 두고 발을 뗄 수 없는 듯 느릿느릿 가던 상여에 신명이 붙는다. 결말은 에이불비, 슬픈 듯 슬프지 않은 아리랑의 역설이다.
왜 생겼나 왜 생겨서 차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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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무야 나무야 무지공산에 잘 자란 나무야 왜 생겼나 왜 생겼어 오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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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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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랑.
지구의 공전과 자전이 극의 시작과 끝을 결정하는 공연. 노을 조명과 토성 무대라는 절대적인 제한성 때문에 더 처절한 공연. 하지만 극의 완성은 관객이다. 그날 실황은 공연을 기획한 와우팟이 유튜브로 생중계했고 현장을 찾은 사진작가들은 물론 시민들에 의해 촬영돼 전파됐다. 이 공연은 촬영과 공유라는 무한 확장성을 통해 완성되는 셈이다. 극의 90%는 온전히 노을의 몫이었다. 나머지 10%는 오로지 노을이 주는 영감에 이끌려 노래하고 춤추고 연기한 것이다. 그렇게 노을에 홀려 있는 동안 우리는 모두 너른 들판처럼 평등하고 노을처럼 사람의 심성이 곱던 아리랑 나라의 백성이었다.